자, 육백삼 번 문제는 여기 확률 변수, 아, 확률 질량함수 요 식이 좀 독특한데 어, x에서 삼까지야. 보통은 x가 뒤편에 있는데 여긴 x가 앞에 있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요거를 잘 봐야 되고, 그래서 일단 지금 보면은 어, x의 전체 경우가 영에서 삼까지이기 때문에 영에서 삼까지의 확률은 어, 얼마가 되냐면은 일이 되겠지. 근데 지금 x에다가 영을 대입했으니까 여기에다가 영을 대입하면은 a 곱하기 삼 빼기 영, 요게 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삼에이가 일이 돼서 a는 삼분의 일 요렇게 찾을 수가 있고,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영에서 x가 삼분의 일까지 요거를 묻는 건데, 어, 지금 보면은 이렇게 수직선에서 한번 보면은 어, 영에서 삼분의 일까지라는 애를 알고 싶은 건데, 우리가 알고 있는 확률 질량함수는 어, x에서 삼까지니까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영에서 삼까지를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에서 우리가 알고 싶은 여기를 빼려면은, 아, 여기를 구하려면은 삼분의 일에서 삼까지를 빼야 돼, 그지? 그러니까 빼기 p 삼분의 일에서 x는 삼까지 요렇게 빼야 우리가 원하는 영에서 삼분의 일이 나오겠지. 그러면 영에서 삼까지는 일이었고 삼분의 일에서 삼까지는 a가 삼분의 일이었고 삼 마이너스 x의 삼분의 일을 대입하면 된다, 맞지? 그래서 얘는 일 마이너스 어, 일 플러스 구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답이 구분의 일 되죠. 그럼 이게 피큐라 했으니까 두 개 더하면 십 되겠네.